슈퍼주니어 이십 주년 기념 엘프 브이로그 let's go. 춥지도 않고 돌아왔어요. 벅두벅두 또 걷습니다. 어디를 가냐고요? 오늘은 슈퍼주니어 메가커피 모델 된 날, 이자 이십 주년 데뷔일입니다. 저 멀리 메가커피가 보여요. 슈주와 함께 나온 신메뉴도 보여요. Only 아파인 제가 신메뉴를 먹어보겠습니다. 군고구마 크림 브륄레 슈페너 시켰어요. 기다리는 동안 슈주의 흔적을 찾아봅니다. 아직 매장에는 에스엠 후배님 포스터가 붙여있더라고요. 슈주로 언제 바뀌어질까요? 받았어요. 조심스레 컵홀더 슈퍼주니어로 주세요 했는데 여기 지점은 모든 음료를 슈주로 주셨음. 음, 이런 거 처음 받아봐서 요리저리 돌려보는 중이에요. 메가커피 모델이 우리 슈주라니 아직도 믿겨지지 않아. 이십 주년을 메가에서 축하받는 기분. 컵홀더는 소중히 보관해줄게요. 다음 날이에요. 출근하면서 메가 픽업 갑니다. 쌓여있는 우리 슈주들. 아침이라 어쩔 수 없었어요. 생명수 픽업해줍니다. 노란색 컵홀더 받고 싶은데 무튼 또 이리저리 돌려보면서 출근할게요. 또 벌거숭이가 된 내 음료. 손 시려워도 돼. 너만 괜찮다면. 이제 사인 있는 컵홀더 찾습니다. 퇴근 했어요. 또 어딜 벅두벅두 가냐면 광야에 왔습니다. 에스엠에서 이십 주년을 축하해준다는데 안 올 수가. 이십 주년 엠디부터 구경해봅니다. 우비가 있고요. 제가 만들어도 될 것 같은 팬티가 있은.
이게 이게 뭐야?
뭔데? 정말 하나도 모르고 왔어 난. 아, 나 엘프라고 주는 거야?
겠냐?
케이스고.
아, 명함 케이스. 나 서른 살인데 <laughs> 명함 여기다가 꺼내서 <laughs> 하면 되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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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만 알아봅시다. 대충 메어 포카는 이쁘다는 얘기 중입니다. 슈주존이 있었어요. 이뻤습니다. 바닥에도 다 우리 슈주. 한쪽 벽에는 데뷔부터 익모까지 영상이 나와서 조금 감동이었음. 저희는 이제 스탬프 찍고 서울숲으로 가봅니다. 분량이 꽤나 많아져서 블루 포레스트와 남산은 to be continue.